자, 봅시다. 자, 이거 보면 지수함수 두 개가 나와 있다. 그쵸?
네.
밑이 1보다 크다 작다 돼 있나? 네, 돼 있네요. 자, 중요한 게 있네요. 등비수열이건 지수함수던 간에 n의 계수 혹은 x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밑을 공비 혹은 뭐 지수함수의 밑 이런 걸 믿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a와 b가 1보다 크다라고 돼 있지?
네.
그럼 얘는 밑이 a니까 증가한 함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얘는 지금 밑이 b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이 gx는 b분의 1의 x승이라 해줘야 돼.
네.
B가 1보다 크지?
네.
그럼 b가 1보다 크니까 b분의 1 그 역수는?
감소함수.
다시 선생님이 질문하는 거. B가 1보다 크지?
네.
그럼 그의 역수 b분의 1은?
1보다 작아요.
네, 그래서 감소하는 기본적인 지수함수 형태가 되는 것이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
네, 어쨌든 그렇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넓이가 힌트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럼 이 넓이를 표현해 봐야 되겠지?
네.
여기 값이 뭐지? Y절편, y절편 네, 1이죠.
0,1.
맞죠?
네.
0,1.
네.
그 다음 b와 c의 좌표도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요? Y는 4라는 상수 함수랑 fx 혹은 gx랑 만나는 교점 찾기지 않습니까?
네.
누구랑 이 b라는 점은 누구랑 누구랑 연립하면 돼?
Fx랑
fx c를 불러.
A의 x승이랑 y는 4랑 연립해서.
그럼 교점 찾아라라고 하면 연립.
4는 A.
문자부터 항상.
아, 네. A의 x승은 4.
A의 x승은 그렇지, x 찾으면 되지.
4. 네.
그러면 x는 양변 뭐를 취하기?
로그.
로그 몇?
로그 A.
밑이 몇인? 밑이 A인 로그를 이렇게 씌우지.
네.
그럼 뭐가 되는데?
X는 네.
x는 되제? 로그 A의 4. 아하, 여기가 로그 A의 4구나. 그럼 같은 방법으로 또 하면 되지?
네.
GX가 뭐가 되는 거?
4가 되는 거.
4가 되는 거. 이해 갔어 안 갔어?
가요.
네, 그럼 양변에 또 로그 뭐 이건 뭐 이렇게 어떻게 하는 상관없는데 b의 마이너스 x는 4라고 하면 마이너스 x는 로그 b의 4지요?
네. 네. 네.
그럼 여기 거리, 여기 좌표는 x 좌표는
로그 b의
마
마이너스 b의 4.
로그 넷째. 그러면 잘 들으리. 우리 넓이를 표현하자 했지.
네.
여기 높이는 나왔어 안 나왔어?
AD는 아, 나
높이가 뭐야?
4 빼기 1이요.
높이가 뭐야?
3이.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높이가 3이지.
네.
밑변 이제 표현할 수 있다고.
네.
여기 값과 여기 값을 찾아왔으니까 여기서 이걸 뭐 한 거?
빼면 돼요.
그래서 로그 a의 4 플러스 로그 b의 4, 이게 밑변이 되겠지?
네.
그게 2분의 9구나. 양변에 2 곱하고 3 지우고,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 3이구나. 이런 힌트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마음에 안 드네요.
네.
밑이 같아야 달라요?
달라요.
네, 마음에 안 듭니다. 하는 힌트 한 개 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잘 들어봐. 이 D라는 점이 이게 1대 2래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
네.
이게 1대 2잖아.
네.
근데 지금 이거 거리가 로그 A의 4잖아. 지금 이거 거리가.
네.
그다음 이거 거리가 얘 좌표가 지금 이거잖아. 근데 거리는 뭐야?
로그 B의 4요.
로그 B의 4잖아. 맞지?
네.
그러면 요 놈의 값이 요 놈의 두 배라며. 즉 로그 A의 4가 뭐라고?
2 로그 B의 4라고.
2 로그 B의 4. 아싸, 개꿀따. 여기다 대입하면 3 로그 B의 4. 이게 문자 하나로 통일되지 않아? 이해 갔어?
네.
그럼 이게 1이네. 그럼 B가 뭐가 되주면 되겠네?
4가 돼주면 돼요.
네, B는 4네. 그럼 이거 대입한다.
네.
그럼 이거 2네.
네.
됐지? 그럼 로그 A의 4가 2네. 그럼 요 자리 A의 몇 승?
2승.
2승. A의 2승이 뭐?
4.
4. A는 뭐?
2요.
양수니까 맞지?
네.
그래서 끝났나? 네, 답은 4번.